그 151페이지에 맨 위에서 네 번째 줄에서 참고라고 나와 있어. X, Y의 관계를 매개 변수로 나타내는 것은 곡선을 표현하는 어떤 한 가지 방법이라는 거야. 어떤 한 가지 방법. 곡선을 표현하는 어떤 한 가지 방법. 그러니까 이 매개 변수로 표현하는, 아, 생각난 것 같기도 하고 안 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예시 하나 들어줄게. 예시 하나. 저렇게 내가 쓰면은 쟤는 지금 x, y에 대한 관계식을 세타라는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표현한 거거든. X, y의 관계식을 세타라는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표현한 거야. X, y의 관계식을 세타라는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표현한 거야. X, y의 관계식은 어떻게 될까? X, y의 관계식은 어떻게 될까? 저거 어떻게 될까? X, y 관계식은 실제로는 x, y의 배고픈가 보지. <laughs> X, y의 관계식 실제로는 어떻게 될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몇 돼요?
4, 16.
16 되죠? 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6 되죠.
오.
맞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하면 어떻게 돼?
맞았네.
X제곱 더하기 y제곱 하면 4 코사인 제곱, 4 코사인 x, 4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4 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은 이제 16으로 묶어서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사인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16이 되는 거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6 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저렇게 세타라는 어떤 매개 변수를 둬서, 세타라는 매개 변수를 둬서 뭔가 이렇게 처리를 해보고 싶다 하는 이야기지. 장점이 뭐냐면 이런 장점이 있어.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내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6 얘를 미분하고 싶어. 미분하려고 보니까 y제곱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6이었거든. 그럼 y는 어떻게 돼? y는? 그치? 뭐 이렇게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일단 루트 씌워야 되는데 루트 씌워놓고 미분하려니까 조금 불편한 거야. 루트 씌워놓고 미분하려니까 조금 불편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상태에서 미분할 건데 각각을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표현을 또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y는 fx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것을 y prime이라고 하잖아. 그지? 근데 얘는 어떻게 쓰기도 하냐면은 dy Dx라고 쓰기도 한다고. 맞습니까? 그리고 얘를 어떻게 쓰기도 해? D, dx, fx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f prime x라고 쓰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리고 얘가 완벽한 분수는 아니지만 약간 분수처럼 연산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이걸 가지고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은 dy dx를 구하고 싶은 거야. Dy dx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한 방에 구하는 게 약간 불편해. 보니까 지금 너는 x랑 세타에 대해서 정리가 돼 있고 너는 y랑 세타에 대해서 정리가 돼 있어. 그래서 얘를 x를 세타처럼 그리고 y를 x처럼 두고 그러니까 여기 y 대신에 x를 집어넣고 x 대신에 세타를 집어넣겠다는 거지. 그러면은 그 아래 거가 어떻게 돼? Y 대신에 x 집어넣고 x 대신에 세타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Dx d세타 이렇게 될 거고, 위에 거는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세타랑 y 가지고 하는 거니까 dy d세타 이렇게 처리할 수 있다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은 위에 거는 쉬운 거야. 그냥 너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돼. 3이 코 아니? 그래서 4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 거는 미분하면은 코미 마사 마이너스 4 사인 세타가 되잖아. 아니? 그럼 이거 처리하면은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가 된다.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가 된다. 그러니까 뭐야? <clears throat> 어떤 곡선에 대해서? 어떤 곡선에 대해서? 이렇게 생긴, 여기 4짜리 이렇게 생긴 곡선에 대해서 세타는 지금 돌아가는 상태겠지? 그래서 적당히 이쪽에 세타가 요만큼이라고 할게. 요만큼이라고 할게. 그럼 이 점에서의 미분 계수는 뭐가 된다? 이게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가 된다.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런 느낌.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매개 변수로 나타내어진 함수를 미분하는 거. 그냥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번분수 처리하듯이 처리하면 된다. 뭐 그런 느낌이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냥 그렇다고. 그런 방법이 있다고. 그죠? 그런 방법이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152페이지 풀어보세요. 쉬워요. 이거는 몇 차 함수일까? 어떤 곡선을 나타내는 걸까? 사실은 얘를 정리를 열심히 하면은 t가 뭐가 돼? T가 마이너스 x 플러스 5잖아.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럼 그냥 3차 함수야, 그치? 3차 함수. 3차 함수를 그냥 저따구로 표현했을 뿐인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집어넣어봐. 그러면 y는 뭐가 돼? Y는 3 마이너스 x 플러스 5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1 요거잖아. 그치? 그냥 3차 함수인 거야. 3차 함수. 쟤를 그냥 어떻게 표현했을 뿐이야? 이렇게 뭔가 그 지나가는 어떤 변수, 징검다리 변수를 하나 뒀을 뿐인 거지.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미분해볼게. Dy dx 구하는 거야. Dy dx. Dy dx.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할 거라고? Dy dt를 분자에 그리고 dx dt를 분모에 이렇게 쓰라는 거지. 써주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Dy dx 너 미분하면 되네. 뭐야? 나 뭐 잘못 썼니? 잘못 썼구나 여기. 2구나 여기. 그러면 어떻게 돼? 6t 제곱이 분자로 가고 분모에는 1이 오죠. 그죠? 1이 오죠. 그래서 6t 제곱이다. 심심하니까 우리 이것도 한번 미분해볼까? y prime이 어떻게 되죠? y prime이 쓱 내려. 그러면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뭐야? 왜 마이너스 6이 됐어? 6 마이너스 x 플러스 5 통째로의 제곱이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 아니야?
T가
또 틀렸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100.
T가 아, 이게 틀렸구나 벌써 여기서 x 마이너스 5였구나. Sorry. 여기가 x 마이너스 5 그리고 여기가 x 마이너스 5가 되니까 그냥 곱하기 1 하면 되는데 안 써도 되겠죠? 그죠? 여기 이제 y prime이라고. 여기 y prime이라고. 선생님 요거랑 요거랑 다르잖아요. 근데 t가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5니까 여기다 집어넣어봐. 어떻게 돼? 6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는 그냥 같은 표현인 거야. 그치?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상관이 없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냥 그렇다고. 그러니까 뭔가 표현법을 하나 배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표현법을 하나 배웠다. 그러니까 내가 3차 함수를 표현하고 싶은데 3차 함수를 그지같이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그치? 이게 매개 변수를 이용한 함수의 표현법이라고. 아까 거기 참고해서 딱 나와 있었지? 근데 3차 함수보다는 아까 전에 봤던 그 원 같은 거 그런 걸 표현할 때 조금 유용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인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빨리 하고 가야 돼. 민석이 가야 돼. 그지? T제곱 더하기 1 그리고 y는 t 플러스 t분의 1 dy dx dy dt 그리고 dx dt. 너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어떻게 된다? 1 마이너스 t 제곱분의 1이 된다. 그리고 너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2t가 된다. 그럼 분자분모에 뭐 곱할 거야? t제곱 곱할 거야. 곱하기 t제곱 분배 곱하기 t제곱. 그럼 결과 어떻게 돼? 쓱 t제곱 마이너스 1 그리고 분모는 2t 세제곱.
이런 거는 조금 표현하기가 어렵겠지. 여기다가 막 여기 있는 거 가지고 x 요거 가지고 여기다 정리해서 집어넣기가 조금 애매하겠지, 그지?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T제곱은 x-1이니까 여기 t제곱 자리에다가 x-1 집어넣어. 그리고 t세제곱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t까지 구해주면 되겠지. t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 루트 나올 텐데 t가 0보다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루트 x-1이라고 하면 돼요. 그럼 t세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너랑 너랑 곱해서 여기다 쓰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정리될 수도 있다는 거야. t제곱 대신에 요거 갖다 집어넣으면은 x-2가 올라가고 2 뭐야? x-1 그리고 루트 x-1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지. 미분하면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쓴 게 정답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 해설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냥 그 정도 느낌인 거야. 어떤 느낌인지. Dy dx 이렇게 과정을 여기 한 과정 생략할게요. Dx dt 그리고 dy dt 쓰는 거 좀 생략할게. 그럼 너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t 제곱분의 1 되고요. 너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뭐야? t 플러스 2 통째로의 제곱분의 1 곱하기 1인데 완성이 되겠죠. 그럼 이거 처리하면은 뭐야? 너가 분모로 가니까 t 플러스 2 통째로의 제곱분의 t 제곱 이렇게 되겠다. 됐습니까? 그러면은 지수 법칙 좀 t 플러스 2분의 t 전체의 제곱. 뭐 요래 돼 있으면은 dy dx를 구하는 문제죠. 그러면은 dy dx 뭐야? Dy dt 얘를 분자에 쓰고 dx dt 얘를 분모에 쓰면 되잖아. 그럼 dy dx는 너를 미분해야겠네. 즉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Exponential의 t제곱 미분하면 exponential의 t가 되고요. 또 미분하면 겉미가 뭐야? 겉미가 exponential의 마이너스 t 여기까지 겉미. 속미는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마찬가지 방식으로 너도 미분해서 써야겠죠? 그러면은 exponential의 t 마이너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t 여기까지가 이제 겉미. 그럼 속미는 너 미분해서 마이너스 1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아니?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된다? Exponential의 t 플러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t 제곱분의 exponential의 t 마이너스 exponential의 마이너스 t 제곱. 여기 이제 dy dt가 되는 거겠죠. 근데 여기다가 이제 해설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은 분자분모에다가 exponential의 t제곱을 곱해서, 그러니까 exponential의 마이너스 t제곱 같은 경우에 이게 exponential의 t제곱분의 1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분자분모가 약간 번분수스러운 게 불편했던 거야. 그래서 뭐 한 거야? Exponential의 t제곱을 곱해줬더라고. 안 곱해도 상관은 없는데 곱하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처리가 되니까. 그지? 그래서 지수가 그 마이너스 붙은 게 없어지니까 이렇게 분배하면은 exponential의 t 곱하기 exponential의 t 이거 뭐지? 지수 법칙 exponential의 2t.
맞니? 어떻게 돼요 이거? Exponential의 2t. 그리고 너랑 너랑 곱하면 역수끼리 곱한 거니까 빼기 1이 되죠? 그래서 빼기 1. 여기는 exponential의 2t 더하기 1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다. 여전히 dy dx 구하는 문제. Dy dx 그러면은 dy dt를 분자에 그리고 dx dt를 분모에. 그러면은 y를 미분하면은 콤이 마사. 그래서 위에 게 마이너스 sin t가 되고요. 아래 거는 sin 미분하면 코사인 t잖아. 그래서 코사인 t고 코사인 t고 그 다음에 1 미분하면 0이 되니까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마무리만 해주면 코사인 분의 사인은 탄젠트로 바꾸는 게 좋겠어. 마이너스 탄젠트 t 이렇게 하면은 끝.